지금 여러분께서는 틀모산 오두막에서 진행하는 신기한 라디오를 듣고 계십니다.
아, 음악이 다 꺼졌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희 지금 몇 개월 만이에요?
네, 팔 개월.
진짜 세월 빠르다, 그죠?
네, 빠르죠. 팔 개월 동안 뭐 하셨어요?
네, 어쩌다 그냥 놀았어요. 편하던데요?
놀았어요?
네, 편하던데요?
네. 팔 개월 동안을 이렇게 무단결근을 하면 자리가 없어집니다.
음. 근데 저희 자리는 남아 있습니다, 지금 현재.
네. 그러니까요.
네.
네, 그래도 다행입니다.
네, 참 좋은 자리입니다. <laughs> 네, 옛말에 사흘 굶은 시어머니 같다는 이런 날씨를 비유해서 이런 말이 있거든요.
<laughs> 네. 음. 네.
근데 오늘 날씨가 꼭 그런 날씨예요.
네. 왜 거기 친정 어머니 안 하고 왜 시어머니라고 했을까?
친정 어머니는 안 그렇지만 시어머니는 좀 새초험하게 해갖고 앉아있는 그런 모습이 아닐까 싶거든요.
네. 네. 음, 음, 한 끼만 굶어도 잡아먹었을 것 같은?
음. 네, 그런, 그런.
너무 과한가요?
<laughs> 하여튼 어쩌다 보니까 그렇게 됐는데요.
네.
그래도 벌써 삼월이 지나고, 지나진 않았죠.
네. 음. 네.
한창 이제 삼월이 익어가고 있는데 제일 먼저 올라오는 게 밭에 있는 풀이더라고요.
그럼요.
네.
네, 전 농사를 지니까 정말 풀 힘듭니다.
음.
네.
그렇죠. 그래도 그 풀도 봄이 오는 걸 알려주니까 내 희망을 가지고 네, 오늘 저희 라디오도 한번 신나게 좀 떨리고 또 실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어? 네. 네. 네.
오늘은 그래도 예쁘게 봐주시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게스트가 어떤 분이시죠?
음.
우리 옆에 앉아 계시는 <laughs> 미모의 젊은 여성분.
네. 네. 너무 이쁘죠?
네, 우리, 네, 예뻐요.
제가, 제가 소개하기보다는 본인이 직접 하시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은데.
네. 그래요.
네.
네.
<laughs> 아, 네.
네. 음.
안녕하세요. 저는 문경시 도시재생지원센터에서 일하고 있고요.
네.
원래는 점촌사동, 여기 신기한 라디오를 포함해서 점촌사동의 사업을 맡아서 진행을 하다가
음. 음.
음.
올해 기초센터로 가게 되었습니다. 네.
음.
음, 기초센터는 어디 어디를 하는 걸 기, 기초센터라 해요?
아, 그 도시재생 지원 사업의 전반을 기초센터에서 일단은 좀 케어를 하고 있고요.
네.
음.
음, 음.
저는 문경읍이랑 지금은 점촌 삼동까지 같이 어, 지원하고 있습니다.
음.
네. 뭘, 뭘 지원해요? 왜 그렇게 힘이 없어?
<laughs> 거기서
어, 어, 좀 힘을 내서, 네.
네.
그러니까. 아니 근데 업무는 더 늘어난 거 아니에요?
어,
업무요?
네.
좀 늘어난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네.
음, 네, 네,
그런데 보니까 사동에 계실 때보다 더 예뻐진 것 같아 가지고 괜 살짝 샘이 날라 그래요.
네. 아니, 왜 자꾸 셈이 난다라고 말씀하시지?
아니 점촌 사동에 있을 때는 힘이 들었나?
예쁨. 예, 예.
지금 더 편하나?
아,
이런 생각이 들면서
어, 우리 신디도 참 예뻐요.
맞아요.
그죠? 예, 예, 네, 네.
<laughs> 그러면 할 말이 없고요, 저는. 어 네. 근데 아니 항상 보면 제가 이렇게 가 가끔 연락할 일이 있어 갖고 프로필을 보면은 그 만두라 하기도 하고요.
음, 음, 음,
그 닉네임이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래 참 만두 좋죠. 맛있죠.
음, 음.
근데 요 예쁜 얼굴에 어떻게 닉네임을 만두로 만들었을까요?
음, 만두처럼 예쁘잖아요.
만두가 예뻐요?
예쁘죠? <laughs> 예.
<laughs> 그럼 예쁜 만두.
네. 제가 지금은 엄청 좋아하진 않는데 옛날에 한 뭐 한 이 년 전까지만 해도 만두를 엄청 좋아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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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만두였는데
음.
음,
그래서 만두로 짓기도 했고 제 이름이 안정민인데 친구들이 맨날 안정만두 이렇게
음, 음,
안 정만.
불렀었거든요.
음.
네.
아니, 그런데 만두는 저 좋아해요.
어.
근데 지금도 좋아하거든요.
네.
근데 왜 이 년 전까지만 좋아했고 지금은 안
음.
아, 지금은 좋아하긴 하는데 막 찾아 먹고 그렇진 않아요.
좋아하는 거죠? 음. 아,
생기면 먹고.
네.
아, 네.
그 정도는 아니다.
전 고향이 강원도인데
음.
어.
거기서는 만두를 여기서는 이렇게 찐만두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예, 근데 우리는 그 삶은 만두, 물만두 끓여서 국물째 먹는 거, 네, 그렇게 정말 좋아해요.
아 네네. 음.
네.
저는 물만두만 안 먹어요. <laughs>
<laughs>
<laughs> 네, 네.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요?
아니 뭐, 예, 뭐 식성이 그러니까.
네? <laughs>
근데 그쪽은 조금 예전부터 그 배고픔이라는 게 강원도 쪽은 좀 더 있었나 봐요.
네. 음.
그래서 아마 이북 지역이니까 저 황해도 쪽도 그렇고 그 다 물에 이렇게 넣은 만두를 좋아하신다고 하는데 정말 맛있어요.
음. 음.
네. 명절 때 보면 만두 제사도 있어요.
음. 아.
네, 명절 전날 저녁에는 국수 제사도 지내고 아니면 만두 제사를 지내요.
네. 음.
그러면 거기 이제 닭을 잡아서 닭을 어떻게 하냐면 요즘에는 살을 밟아서 살만 넣는 게 아니라 뼈채 이렇게 쪼아서 예.
음. 네네네. 짜서.
그러니까 그 뼈 국물하고 같이 하니까 그 여성분들은 먹기는 좀 불편하죠.
음. 맛은 있겠다.
이제 시- 이게 예, 씹히니까 이제 뱉기도 어렵고 예.
음. 씹히니까. 음 음.
그런데 참 맛은 좋아요.
음. 어.
네.
어.
먹고 싶죠?
아니 이쪽 지역은 거의가
네. 먹어보고 싶어요.
네.
보면은 떡국 만두 소리는 들어도 떡국 제사
네.
맞아요.
소리는 들었어. 그죠?
네.
근데 만두 제사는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네. 떡국은 진짜 어렸을 때 먹어본 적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예, 쌀이 귀하다 보니까 그런지 예, 예, 쌀밥도 먹기 힘든데 떡을 만들어 먹나?
가만 그렇다겠죠. 네. 강원도는 아무래도 쌀이 여기보다는 조금 더 귀했겠죠. 그죠?
아 그럼
네, 네. 아, 많이 귀했어요.
네.
네.
네. 아주 산골에 살다 오셨습니다.
네.
출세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아유, 게스트를 모셔놓고 우리 얘기만 했네요.
음. 음.
<laughs>
<laughs> 아니 제가 짐승 좋아하는 건 알거든요.
음, 음, 음,
동물들을 굉장히 좋아하는 거 작년에 여기서 고양이를 못 가져가서 애타는
맞아요.
음, 음.
모습을 봤는데 그 푸샤 사진도 거의가 동물 사진이더라고요.
아니, 요즘에 그 젊은 분들이 그 사진에다가 이렇게 동물 사진을 찍는 이유가 있나요?
음. 음.
아니면 개별, 개인적인 이유인가요?
어 요즘 사람들은 잘 모르겠는데
음.
어, 어.
저는 귀여운 걸 되게 좋아해요.
귀여운 거.
네.
아,
그래서 그냥 귀여운 게 있으면 '내가 이걸 봤다.'
음,
이렇게 자랑하고 싶어요, 다른 사람들한테.
음, 음,
그래서 프로필 사진으로 해 놓는 그런 거고.
음. 음.
아 이번에 해 놓은 거는 근데 제가 직접 만든 인형이거든요, 동물 인형.
음. 음.
음, 음.
음. 제 다 뒤져봤거든요.
그것도 네.
어 그랬더니 그렇더라고요.
아.
남자친구가 없어요? 남자친구가 있으면 남자친구가 제일 귀여워 보일 텐데.
그렇죠. 음.
그죠?
예. 아직은 없습니다.
어.
네.
아니 저 뒤에 사진이 그 핸드폰에 배경 사진이 남자가 하나 있더라고요.
아, 참. 어.
그래 가지고 '아 이 사람이 남자구나.'
음,
저는 로이킴을 몰랐거든요.
<laughs>
<laughs> 모르는 상태니까 남자 사진이 있길래 '아 이거 이제 반드시 남자 친구구나.'
음,
했는데 다시 막 찾아봤더니 그냥 그렇고 그렇더라고요.
네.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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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로이킴이었다.
네. 결론은 굉장히
야, 네.
네.
좋아하시나 봐요.
맞아요. 남자 친구라면 좋겠지만 음
<laughs>
음,
일단은 노래만 듣는 중입니다.
노래만 듣는
네.
음.
중이다?
아니, 근데 진짜 참 예쁜데, 저기 댓글에, 저기, 예, 보면, 예, 와, 한효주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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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얘기도 있어요. 한효주처럼 예쁘다라는 건데, 왜 남자친구가 없나?
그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근데 한효주는 안 닮은 것 같은데 요즘
예,
<laughs>
직원분들이 계속 한효주 닮았다고
음.
아.
그 뭐 다른 사람이 닮았다 그러면 닮은 거만 맞을 거예요.
네 놀리는 것 같아요.
어딘지 모르게 분위기가
어,
음.
조금은 닮았을 수도 있어요.
분위기가 여성스럽고 예쁘고 그 한효주하고 딱 똑같네.
음 분위기. 음. 네. 귀엽고, 귀엽고.
예, 똑같네.
네.
맞아요.
진짜 한효주 맞네요.
예.
감사합니다.
네.
음.
아니 그럼 연애는 현재 진행형?
아니요.
아니라 그랬죠?
네.
그럼 해 보신 적은 있어요?
아 해 본 적은 있어요. 근데 너무 오래전이라서 사실 기억도 <laughs> 가물가물합니다.
음. 음.
오래전이면 얼마나 오래전에?
거의 한, 한, 한 칠 년, 팔 년 된 것 같은데요.
너무 오래 너무 오래됐다 그죠?
와, 그러면, 아, 이십 대 초반,
아이
그쵸. 네.
어, 대학 들어가서,
네. 아니 그래 음 그때.
맞아요.
음 음.
음, 왜, 왜 상처가 깊었나요? 그 남자가 차고 갔어?
아, 아니요. 그건 아닌데.
그러면, <laughs>
<laughs>
<laughs> 아 이거 너무 짓궂으 짓궂으신 거 아니에요?
어,
아니 근데 저는 저는 더 짓궂게
네.
어,
한 번의 연애로 끝났나요? 아니면 두 번까지 갔나요?
네. 아, 같은 사람이랑요?
아니요. 다른 사람이랑. <laughs>
<laughs> 아,
네.
뭐, 네.
두 두 번까지 갔나 보다.
<laughs>
그죠?
음, 다 마음에 안 들었었구나.
그럼 어
그지?
제가 혼자 있는 걸 좋아하나 봐요. 그래서 귀찮더라고요.
<laughs> 귀찮다.
<laughs>
아.
아니, 그러니까 마음에 안 드니까 귀찮은 거지. 마음에 들면은 그게 귀찮을 수가
아, 그,
그렇지.
있나? 어.
그럼.
그래서 그런가?
그렇지 않을까요?
그렇지.
어, 아, 그렇군요.
예. 네.
아니 칠팔 년 전에 했는 연애가요.
음.
가장 길게 몇 개월까지 갔어요?
일 년이요.
길었네. <laughs> 그죠?
음. 일 년이 긴 건가요? 아, 전 잘 모르겠어요.
길죠.
예.
음. 몇 년 하셨어요? 네.
아니, 연애는 뭐 지금 집사람하고 사는 게 계속 연애죠.
야 멋지다.
예, 한 삼십 년.
그죠?
<laughs>
저 저는 연애라고 하기는 좀 그런데요. 그냥 결혼 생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음.
<laughs> 아니 그럼 여 결혼은 안 하실 거예요?
음.
결혼이요?
음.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생각이 없습니다. 결혼하면 좋은가요?
좋죠. 아니 연애를 했는데 지금까지.
<laughs> 아, 맞네.
어.
아니, 뭐 저는 사실 삼십 년 정도 됐는데요.
음.
지금도 뭐 삼십 년 지나서도 좋나 싫나 뭐, 어, 이런 거 얘기하는 게 되게 웃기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음.
음,
그냥 사는 거예요.
<laughs> 그냥 사는 거다?
<laughs> 예.
아.
그냥 살지 않나요?
그냥 사는.
아니요. 그래도 혼자인 것보다는 옛 어른들이 이러 이러시더라고요.
예. 예. 음.
"해 보고 후회하나 안 해 보고 후회하느냐.
음,
그렇다면은 해 보고 후회하자."
음.
그게 정답 아닐까요?
아니, 나이가 먹어가니까
그렇네요.
음음.
혼자 있으면 심심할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사실 드는데, 어, 뭐 그렇게, 예, 좀 전에 이제 말씀을 만약에 이런 질문을 받았다 그러면 아마 뭐, 아, 하는 게 좋겠다, 하는 게 뭐 그다지 시, 시, 싫겠다, 뭐 이렇게 얘기도 할 수 있을 텐데 지금은 그냥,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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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비혼주의는 아니죠?
음, 네. 아, 아니에요.
아 그럼 다행입니다.
<laughs> 네, 아닙니다.
음, 음.
부모님이 안심하시겠습니다. 혹시 또 비혼주의다 이러면 얼마나 놀라시겠어요.
근데 뭐 결혼을 하든 안 하든 이렇게 사람은 좀 만나보는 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건 좋은 것 같아요.
예.
네.
이 사람 저 사람 여러 사람 만나야지 진짜 제일 좋은 사람을 고를 수 있지 않을까.
음,
예.
어, 그러면 홍진님이랑 신디님이 추천하는 그런 남자가 있나요?
예.
그런 성격.
맞아요.
음, 성격?
옆에 계시는 이분
<laughs>
아.
롤 모델로 삼으시고.
음,
좋죠, 좋죠.
좋죠.
그럼 갑자기 비혼으로 돌아갈 수도 있습니다.
네.
<laughs> 네.
그러니까 그런 건 아니고요. 예. 정말 저도 딸만 셋인데 아이들한테 어떤 사람이 좋다라는 얘기를 못 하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예, 아이들한테 남자친구를 사귀고 있냐라는 얘기도 한 번도 못 해봤어요. 근데 얘들 못 사귀고 있을 것 같아요.
사람과의 사람은 만남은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
예.
그죠? 뭐 살다가 진짜 어떻게 잘못되더라도 딱 이 사람이다 싶으면 붙잡아야죠.
음.
그쵸.
잡아야 되는데 너무 바쁘니까 그 만나는 것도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그렇죠.
예.
맞아요.
세 삶이 바쁘다 보니까.
예. 예.
음.
그게 좀 덜 바쁘고 조금 쉬엄쉬엄 살면 좋겠는데 요즘에 그렇지가 않아요.
음. 음. 그렇죠. 세상이 워낙 바쁘게 돌아가다 보니까 나도 거기에 맞춰가다 보니까 바빠지는 것 같아요.
음. 음.
따라서 그죠?
맞아요. 네.
네. 우리 정민 씨 생각, 내가 생각하는 나의 성격은?
제가 생각하는 저의 성격이요?
음.
그 어 엠비티아이 혹시 아시나요?
엠비티아이 들어, 네, 들어보긴 많이
얘기는 들어봤죠. 예.
네.
들어봤어요.
네.
거기서 나온 성격이 저랑 딱 맞는데
음.
음.
아이엔에프피거든요.
음.
I가
음.
음.
내향적인 거.
음.
음.
그리고 N이 약간 상상을 많이 하고 <laughs> 네, 좀 그런 망상을 많이 하는 성격이고 F가 감정적인 거예요.
음. <laughs> 음. 음.
음.
감성적인 거.
음.
그리고 J 아 P.
음.
P는 계획적이지 못한 건데요. 되게
음.
음.
충동적이고
<laughs>
음.
네.
아, 너 나하고 똑같은 것 같다. 나도 사실 이런 것 같아요.
네.
내성적이고,
음.
네.
예.
상상을 많이 하시나요?
상상 예전에 많이 했었죠.
어.
예. 예. 현실과 상상을 구분을 못해서 이렇게 살고 있나? 근데 이거는 무조건 고쳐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렇죠.
예, 제가 롤 모델 아닙니까?
저는 거기랑 너무 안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예.
한번 해봐야 되겠는데, 검사를요?
예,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 정말
아니, 근, 너
음.
재밌을 것 같아요. 예, 예, 음.
재밌을 것 같아요. 아, 새들이야님께서요. 일본 남캐 좋아해서 현실 연애는 못하는 거 아닐까요? 아니, 왜 일본 남캐?
아, 제가 그 만화를 좋아하는데 거기 만화에서 캐릭터를 <laughs> 되게 좋아해 가지고 음, 휴대폰 바탕화면도 그 캐릭터입니다.
응. 네. 응. 응. 음.
어떤, 어떤 캐릭터예요? 이게, 예, 일본 남캐?
음.
네. 어, 잠시만요.
예, 우리 한번, 예, 네.
보여주세요.
어, 그건가요?
아, 네. 이- 여기 있다.
조금 전에 봤던, 예.
네. 이렇- 이렇게 생긴
<laughs> 폭,
어,
캐릭터인데요.
폭탄 맞은
<laughs>
음, 예전에,
머리 한번 들어주세요. 아니, 이걸 보셔야 됩니다, 이거는.
아, 이거 보이나?
음, 예전에 그 이현세, 예, 이현세 씨가 그린, 그린 그, 어, 어, 왜 안 보이지?
응. 어. 응. 응.
아, 조금 전에 보였는데, 요렇게.
아, 어, 보였습니다.
아, 예, 요렇게.
어. 응.
그 까치.
까치요?
이현세, 이현세 만화 그 주인공이 까치였잖아요.
음.
그거 그렇지 않아요? 반항기 줄줄 흐르고.
아.
<laughs>
그죠?
<laughs> 아 근데 생긴 것만 저렇고 되게
예, 예. 네.
음.
모범생이거든요.
아, 그래요?
네.
야,
음. 기대해 보겠습니다.
근접을 하기가 어렵겠는데, 생긴 계절에서.
음 그렇죠. 음.
음, 근접할 수 없는 남자를 좋아하나?
음 아 그래서 연애를 못 하나.
음.
아, 아니, 그러면,
그래 현실 연애 어렵다잖아요 지금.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음.
아니, 그런데 정말 그렇게 모범생이고 그러면 한번 얘기를 해보세요. 누가? 누가? 누가?
누
아, 현실에 누가?
<laughs> 누구를? 아.
아, <laughs>
아 현실에 누가?
<laughs>
음,
아 비슷한 사람을.
아.
예 한번
네, 얘기 한번 해보는 걸로.
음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찾아보도록 하셔 하시고요.
음,
네. 아니 상상을 조금 전에 많이 한다 하셨잖아. 그죠?
네,
그럼 심심할 때도 상상의 나래를 펴고 계시는 건 아닐까?
맞아요. 저 심심하면은 무조건 혼자서 상상하거나
음. 음. 음.
음.
아니면 또 게임을 해서 그 세계로 들어가거나 둘 중 하나를 합니다.
<laughs> 둘 중 하나?
네.
참 심심할 때 게임한다.
아, 네.
어떤 게임이에요?
요즘은 그냥 컴퓨터 게임인데요.
음.
사람들끼리 모여서 큰 괴물을 잡고
<laughs>
<laughs> 여 여행도 다니고
<laughs>
네.
음 그러고 있어요.
놀고 있군요.
네.
한마디로.
<laughs> 네.
아, 맞아요. 우리 노는 거 참 좋아요. 그죠?
음.
예.
그렇죠.
음.
응?
예.
그렇죠. 엠지 세대죠. 우리는 상상도 못하는 저 같은 경우는 "게임한다." 이러면은 뭔가 아시죠? 네.
음,
여기까지만 하면 아마 상상 다 하실 겁니다.
아.
음, 그거는 그래도 경제적이긴 하잖아요.
예. 뭐 아니요. <laughs>
네. 아니, 그 십 원짜리 그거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 그거 말고요. 핸드폰에 핸드폰 들고 앉아 갖고 하는 거 있거든요.
그거 말고, 아, 또 있어요?
네.
뭐야? 그게 뭐야?
그거 같은 겁니다. 십 원씩 하는 거.
<laughs> 네.
<laughs> 다른 게임은 사실 저도 재미가 없어서 못 하는데요.
음, 음.
그거는 재밌더라고요.
어.
음. 뭔지 아세요?
아니, 아까,
알죠.
<laughs> 안 돼요?
그 게임 게이머님이 네.
음 그 맞아요, 맞아요.
음, 전 그런 거 잘 모릅니다.
음. 음.
전 시간만 있으면 풀 뽑아요.
음.
아.
네.
풀과의 전쟁 하고 있죠?
<laughs> 네.
아.
우리 저 댓글 한번 더 볼까요?
네네.
우리 아까 저기 로이드 윤이 와, 한효주다.
음. 음.
근데 저거를 제대로 안 읽어줬나요?
음.
저 밑에다 또 얘기를 했어.
음. 음.
한효주, 한효주, 한효주.
<laughs> 아니 한효주 진짜 오늘 한턱 내셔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니 맞아요. 이 좀 먹이는 것 같 놀리는 것 같은데요.
<laughs>
<laughs>
<laughs> 어, 그래, 맞네. 저 신혼문경님도 한효주.
아.
네.
예.
아 사랑의 배터리를 잘 부르신다네요?
아니, 아니요, 아니에요.
이거 어떡하면 좋지? <laughs> 네. 시 음.
사실 우리가 오늘 그 팔 개월 만에 예, 새로 또 시작을 하긴 하는데 우리 프로그램이 많이 개편이 됐어요.
네. 네.
시간도 짧아졌고 시간을 짧게 하다 보니까 거기에 음악도 빠졌어요.
음. 음. 네.
우리가 왜 음악 저 시간을 짧게 했는지 아세요?
아니요.
이유는 모르죠.
왜요? 네.
음.
딱 하나 있어요.
음.
너무 재미가 없어서, 네. 우리
네.
아.
음.
시청자들, 예, 시간이라도 벌어주자.
재밌던데.
음.
우리 여기에서도 사실 우리 시청자를
음.
음.
사랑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음.
아.
네.
근데 재밌게 만들지는 모르겠습니다.
<laughs> 예. 예, 진짜 웃기고 슬픈, 예, 예.
음, 웃고픈 얘기죠.
네, 아, 좀 재밌게 만들어야 되는데.
아, 네. 네.
네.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을 때 있잖아요.
음.
가장 보고 싶은 사람이 생각나세요?
가장 보고 싶은 사람이요?
음.
저 그 저희 센터에서 전 팀장님이셨던
음. 음.
음.
석주영 팀장님이라고 있거든요.
네.
네, 그분이 오늘 저를 여기로
<laughs>
예.
<laughs> 여기를 앉혀 가지고
음.
어.
네, 제가 원래 되게 소심하고 말도 잘 못하는 성격인데
음. 음.
음.
지금도 땀이 막 줄줄 나고 있거든요.
<laughs> 어.
<laughs> 가서 한 대 네네, 때리고 싶어요.
때릴까?
<laughs>
<laughs> 아니 지금 신혼문경님이 보고 계시는데 혹시나 어디 한 군데 멍이 들었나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사실 오늘, 네. 네.
아이고.
사실 우리 오늘 아까 조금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오래간만에 방송을 해서 오늘이 여 나오신 분들이 희생양이에요, 희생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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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맞아요.
사실 그래서 효근 씨를 우리 센터장님을 모시려고 했거든요.
음. 음. 음.
예, 이게 아무 실수도 있을 거고 어떻게 할지 몰라서 그냥 아무나 불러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그죠?
음.
오늘 예, 만두 씨가 와서 예, 그 개, 개, 아, 의도치 않은, 예.
음. 딱 걸리셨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지금 댓글에서 일 절만이라도 불러달라고 난리인데 우리는 지금 음악은 깔아드릴 수가 없고 생음악이 더 안 좋을까요?
음.
사랑의 배터리 딱 한 소절만.
예?
사랑의 배터리 한 소절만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laughs> 아, 아니 그 가사를 몰라 가지고.
음. 사랑의 배터리 갑자기 그러니까 저도 생각이 안 나네요.
네. 그 갑
네, 우리 저 로이드 윤이 그 가사 좀 이렇게 검색을 해줘서, 예, 가사가 도착하면 그걸 보고 한 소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음, 음. 네. 네, 바로 가는 거로. 네, 네.
네.
네. 참 이게 지금 상상도 많이 하지만은요. 앞으로 꼭 해보고 싶은 것도 있을 거고, 아, 나는 진짜 뭐 결혼하기 전이라든지 결혼해서도 이것만은 꼭 이루고 싶다. 네. 있지 않을까?
있습니다.
네, 있죠.
네. 네.
네.
저는
음.
일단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벌어서 좋은 집도 사고 결국 최종 목표는 강아지를 키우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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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집에 강아지를 키우는 좋은 네.
강아지를 키우는 거. 아니, 좋은, 좋은 집에서 개를 키우고 싶다.
그쵸. 좋은 장난감도 많이 사주고.
음.
좋은 장난감도 사주고.
누구한테? 걔한테?
이렇게.
어, 장난감.
만약에 아, 아빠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너, 미, 미,
<laughs>
예.
어.
아니, 그런데 아까 우리 저 리허설 잠깐 했잖아요.
음. 음.
그때하고 약간 달라졌어.
음.
그때는 돈을 벌어서 개 사는 게 목적이었잖아요.
네. 그쵸.
<laughs>
결국은 개를 사는 게
아,
음.
목적인데 개한테 더 좋은 걸 해 주기 위해서.
결국은 최종 목적은 개.
그쵸. 그쵸.
야, 그 개가 살 수 있는 안락한 집도 마련하고,
네.
음.
맞습니다.
어, 그 안락한 집에서 개가 심심하지 않게 어?
음.
장난감 사주고, 와.
네.
아니, 그러면 애기는 어떻게 해요? 그러면 신랑하고 애기는 그 집에는 없는 거예요?
아, 그거는 이제 만약에 결혼을 한다면 그때 가서 생각을.
네. 네.
<laughs>
<laughs> 네.
근데 사실 강아지 키우는 게 지금 그 강아지 키우는 게 애기 하나 키우는 것보다 돈이 더 많이 들어가거든요.
음. 네. 드세요. 네. 네. <laughs>
아, 정말요?
네. 그러면 아마 우리 정민 씨가 돈을 진짜 많이 벌어야지
음.
네.
개를 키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돈을 정말 많이, 그렇지 않아요.
<laughs>
뭐, 그거 개 키우는 게 무슨 그 대단한 저거라고.
아니요, 어려보면 안 되죠.
예. 예.
예방접종 다 해줘야죠.
예.
맛있는 간식 사줘야죠.
<laughs> 자,
아,
어휴, 그 만만치 않습니다.
학교 안 보내잖아요. 음.
유치원 보냅니다, 지금.
<laughs> 아, 개 유치원도
요즘은 강아지 유치원도
<laughs> 네, 개
있어요?
있 네.
유치원 보냅니다. 그 보통 비싼 게 아닙니다.
아, 그렇군요. 자, 우리 사랑의 배터리 왔어요.
음, 네, 사랑의 배터리.
우리 충전 좀 한번 해볼까요? 예.
네.
네.
누가 부르라고 한 거지
음.
반주 없이
이거?
<laughs> 반주 없이, 자, 박수 칠게요.
신혼문경에. 네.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하나, 어, 잠시만.
저 이거 후렴 후렴구만 그냥 불러도
네. 아, 그냥 아무거나.
아무거나 하셔도 됩니다.
자, 어디?
어디 어디서부터 하는 거지?
사랑,
음.
내가 짱, 짱이랍니다.
음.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하든지.
음, 음, 음.
예. 자, 어디서부터 하든. 자, 정민이 마음.
어, 정민 씨 노래입니다.
<laughs> 네, 하나, 둘, 셋, 넷.
네, 셋, 넷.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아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당신 없이 못 살아.
당신 없이 못 살아. 정말 나는 못 살아.
정말 없이 못 살아. 당신은 나의 배터리.
당신은 나의 배터리. 예, 감사합니다.
야, 좋다. 네.
아니, 배터리가 다 돼간다는데 배터리 충전하셔서 사랑을 찾으시길
네. <laughs> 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사실 우리 저 시청자분들이 우리의 배터리입니다.
음. 음. 네, 그렇죠.
네.
저희도 배터리를 먹고 사랑으로 해주시면 아마 충전을 잘 할 겁니다.
<laughs> 네.
네, 참 벌써 시간이 저희가 생각했던 시간이 다 되었거든요.
음.
그죠?
네.
네, 정민 씨 오늘 나오셔가지고 말씀 너무 잘해주셨고 예쁜 모습 보여주셔서 감사하고요.
음. 음.
그리고 또 저희가 이 방송한다고 어디서 소문을 들으셨는지 그래도 저희한테 응원의 글을 보내주신 분이 계십니다. 제가 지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다시 삼월부터 신기한 라디오가 시작한다니 정말 기뻐요. 우리 지역에 이런 생방송이 있다는 게 큰 자랑이었는데 한참을 쉬어서 많이 아쉬웠습니다. 이제는 쉼 없이 쭉 갔으면 좋겠어요. 신기한 라디오 방송을 위해 애쓰시는 분들을 응원합니다. 신학기도 시작되고 여러 강좌도 시작하여 활기찬 삼월입니다. 우리 모두 힘내요. 모두 꽃길만 걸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마음을 담아 데이브레이크의 꽃길만 걷게 해줄게 강미경님이 신청하셨습니다.
네, 다음 주 삼월 십구일 화요일 오후 두 시에는 문경시 도시재생센터 윤효근 센터장과 함께하겠습니다.
네.
다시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하는 신기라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강미경 씨에게는요, 신기 시민의 꿈에서 커피 쿠폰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저 댓글 읽고 네, 마무리하죠.
네. 네.
네, 오늘 그 신혼 문경님께서 아주 그 도배를 해주셨는데요.
네. 음.
네, 저게 예, 개, 개대 간판?
아,
개대 간판? 손흥민, 봉준호, 비티에스, 그리고 안효주, Let's go 이렇게.
<laughs> 음, 음, 네.
<laughs> 네, 저분 아시는 분인가요? 개대 간판?
사동 담당하시는 정코디입니다. <laughs>
아, 반갑습니다.
음, 음.
정코디님도 아마 이 자리에 앉으셔야 될 것 같은데.
정코드에 오면 정말 신디 좋아할 겁니다.
음. 진짜 제가요.
네, 훤칠하고 잘생긴 남자거든요.
음. 네, 알았습니다.
네, 기대합니다.
네.
네.
네, 오늘 즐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다음 주 화요일 날 뵙겠습니다. 오늘 안정민 씨 너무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음악 좀 듣고 하면 되지.